여보, 지금 몇 신데 아직도 안 들어와? 오랜만에 친구 만난다고 나가더니 아주 뽕을 뽑으려나 보네?
내가 놀면 얼마나 놀았다고 그래? 아직 12시도 안 됐구만. 때 되면 알아서 들어갈 테니까 피곤하면 먼저 자고 있던가.
내일 출근 안 해? 저번처럼 술 잔뜩 먹고 몸 아파서 못 일어나지 말고 빨리 들어와서 씻고 일찍 자. 당신 한 번만 더 무단결근하면 회사에서 징계 당한다면서. 걱정도 안 되는 거야?
그까짓 회사 월급도 얼마 주지도 않는데. 또 뭐라고 하면 그냥 때려치지 뭐.
정신 좀 차려. 당신이 아직 20대 청춘인 줄 알아? 내일 모레면 마흔인데 회사 그만두고 나면 뭘 어쩌려고?
퇴직금 받으면 치킨집이나 차리던가. 나 정도 경력이면 더 좋은 회사 얼마든지 갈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
걱정이 안 되게 생겼냐? 당신 경력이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. 나이 39에 겨우 대리 달고 있는데? 그 나이에 술 먹고 회사 무단결근하는 게 말이나 돼? 그리고 치킨집은 아무나 하냐? 당신 퇴직금 받아봤자 얼마 하지도 않잖아. 그나마 작년에 차 바꾼다고 퇴직금 얼마 땡겨 받았으면서?
너는 가만 보고 있으면 남편을 무시해도 너무 무시해. 마침 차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나 차 바꾸고 싶어.
작년에 바꿨는데 무슨 소리야? 그전에도 멀쩡하게 타던 차였는데 당신이 5년이나 탔다고 질린다면서 없는 돈에 퇴직금까지 땡겨서 차 바꿨으면서?
아, 내 친구들 중에 내 차가 제일 후진데 어떡해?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.
시끄럽고 12시 전에 빨리 집에 들어와. 내일도 술 취해서 무단결근하면 가만 안 있을 거야. 제발 나이 먹었으면 철 좀 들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.
알겠어, 갈게. 간다니까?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잔소리 좀 하지 마.
결혼한 지 3년 된 남편은 정말 아직도 철이 안 든 애나 마찬가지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지겠지 생각했는데 하나도 변한 점이 없어요. 결국 전날도 새벽 2시 넘어서까지 술을 마시고 들어와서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나더라고요. 저는 깨우기도 지쳐서 먼저 출근했고 결국 남편은 10시 넘어서 일어나 점심시간대쯤 부랴부랴 씻고 출근했고 회사에서 엄청 깨지고 돌아왔다 하는 겁니다. 너무 한심하고 내일 모레 나이가 마흔인데 아직까지 왜 저러고 사는지 모르겠어요. 결혼하고 처음에는 빨리 자리 잡고 아이 낳을 생각도 있었지만 남편이 너무 책임감 없이 한심하게 사는 것 같아서 저 사람 아이는 못 낳겠다 싶더라고요. 회사 생활을 저렇게 하니까 직장에서도 진급 못하고 연봉도 남들보다 못 벌어요. 괜히 남편 기죽이는 것 같아서 한 번도 그런 부분에 대해 심하게 잔소리 한 적은 없었지만 차 바꿔달라는 소리 들을 때마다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.
여보, 오늘 저녁에 해장국 좀 끓여줘. 아침에 겨우 일어나서 출근했고 점심도 속이 안 좋아서 못 먹었더니 하루 종일 술이 안 깬다.
알아서 밖에서 사 먹고 들어와. 뭐가 이쁘다고 지금 나한테 해장국을 끓여달래?
아, 콩나물국이라도 좀 끓여줘. 밖에서 이 시간에 어디서 사 먹고 들어가냐?
진짜 남편이 아니라 왼수다. 왼수가 따로 없어.
진짜 아직도 속이 너무 쓰려. 그런데 당신 어제 내가 말한 건 생각해봤어?
무슨 소리를 했는데?
우리 차 좀 바꾸자고 했잖아. 내 친구 정훈이 알지? 이번에 차를 제네시스로 바꿨더라고.
그걸 왜 나한테 말하는 건데? 당신 작년에 차 바꾸고 싶다고 난리쳐서 사고 싶은 거 샀잖아.
아니, 내 친구들은 다들 외제차 아니면 최소 제네시스는 타고 다니는데 나만 개나 소나타는 소나타잖아.
당신 그거 얼마 주고 산지 기억 안 나? 3,500을 넘게 주고 샀어. 근데 이제 와서 또 차를 바꾸겠다고?
나만 똥차 타고 다닌다니까? 내가 언제 벤츠를 사달라고 했어? 그냥 제네시스 정도는 타고 다닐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우리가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.
당신 친구들은 다들 돈을 잘 버니까 그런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거겠지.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정신 차리고 살아.
자기가 아직 뭘 잘 모르네. 요즘은 돈 잘 번다고 해서 좋은 차 타는 시대가 아니야. 차는 좋은 차를 탈수록 사고 났을 때 안전하니까 크고 좋은 차를 사는 거지. 내 친구들도 나보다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차 타는 게 아니라니까?
핑계도 참 여러 가지다. 당신보다 돈을 못 버는데 벤츠를 타고 제네시스를 타고 다닌다고? 당신 월급 한 달에 300도 못 버는데 그게 가당키나 한 소리야?
진짜라니까? 내 친구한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볼래? 만약 물어봐서 진짜 나보다 월급 적으면 나도 제네시스 사도 돼?
물어보긴 뭘 물어봐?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그런 비싼 차 살 돈 없으니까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회사나 똑바로 다녀. 당신 나이에 잘리면 어디 갈 곳도 없는 거 몰라?
왜 나는 못 사는데? 나도 1년 내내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오고 있잖아. 다들 좋은 차 타고 모이는데 나만 계속 똥차 타라고?
똥차라니 대체 무슨 소리야? 3,500만 원짜리 차가 어떻게 똥차야?
아, 차가 너무 작은 것 같아. 맨날 아침에 차 타고 출근할 때마다 차가 마음에 안 드니까 열심히 일할 의욕도 없어.
그래, 그럼 앞으로 당신은 차 끌고 다니지 마. 내가 타고 다닐 테니까. 크고 안전한 차 좋아하면 내일부터 버스 타고 다니면 되겠네.
어휴, 진짜 그까짓 차 얼마나 한다고. 남편 밖에서 기 좀 살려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? 제네시스 해봐야 얼마나 해?
돈이 있어야 사주지. 당신 퇴직금까지 끌어다 썼는데 우리가 여윳돈이 어디 있다고 그래? 그리고 사람이 분수에 맞게 살아야 하는 법이야. 비싼 차가 튼튼하고 좋은 거 누가 몰라? 우리가 집이 있어, 뭐가 있어? 진짜 계속 이런 식으로 살 생각이야?
어차피 악착같이 살아서 돈 모아봤자 집도 못 사는데. 요즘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시대라니까?
당신이 뭐라고 해도 나는 절대 허락 못하니까 여기서 그만해. 가뜩이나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이사 가야 하는데 돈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마.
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사줄 건데?
안 사준다니까? 왜 자꾸 고집을 부려? 안 사주는 게 아니라 못 사준다고. 우리 통장에 단돈 1,000만 원도 없어.
차만 사주면 내가 당장 내일부터 술도 끊을게. 이 정도면 나도 많이 노력하는 거 아니야?
그냥 술 마셔. 술 마시고 다신 차 이야기 꺼내지도 마.
아니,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오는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? 내가 뭘 위해서 일을 하는지 모르겠네. 내 돈 쓰겠다는데 당신한테 허락받는 것도 참 웃긴 일이다, 진짜.
뭐? 그럼 나는 집에서 노는 사람이야? 나도 똑같이 나가서 일하잖아.
내 월급 전부 당신한테 주고 용돈 받아서 쓰고 있는데 솔직히 돈도 못 모은 건 전부 당신 책임 아니냐고. 돈 관리 당신이 알아서 하고 있는데.
작년에 우리 전세금 올려준 거 기억 안 나? 그리고 당신 차 산다고 해서 그때도 1,500 보태줬지? 그걸로도 모자라서 퇴직금까지 땡겨서 썼고. 내가 분명히 당신한테 이야기했을 텐데? 전세살이 지치고 힘들어서 우리 집 살 돈 모으고 싶다고. 그런데도 나한테 돈 어디 썼냐는 소리가 나와?
그렇게 아껴서 집 사봤자 뭐하냐고. 이런 똥차 타다가 사고 나면 언제 잘못될지도 모르는데. 너는 남편이 밖에서 이런 위험한 차를 타고 돌아다녀도 너 아파트 사는 게 더 중요해? 나보다 집이 더 중요한 거야?
나도 돈 있으면 외제차 안 사주고 싶겠냐? 당신 친구들은 대부분 결혼도 안 했고 아니면 집이라도 원래 잘 사는 사람들이잖아. 왜 자꾸 철없이 욕심만 부리는 거야?
욕심이 아니라 나도 좋은 차 타고 싶다고. 안전하게 운전하고 싶어서 하는 소리인데 너무한다 진짜.
안전하길 원하면 평소에 운전이나 살살 하고 다녀. 좋은 차 사서 친구들 앞에 자랑할 생각 하지 말고. 지금 그 차 앞으로 최소 5년은 더 타고 바꾸던지 해.
5년? 5년이면 우리도 애가 태어날 텐데. 그럼 애한테 또 돈이 들어가고 애가 클수록 학원비나 이것저것 만만치 않을 텐데. 그때가 되면 나는 평생 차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
애 낳을 생각은 하고 있었던 거야? 대체 뭔 차를 생각하고 있길래 이래?
아니, 친구가 이번에 제네시스 뽑았는데 좋아 보이더라고. 나는 그것보다 조금 더 큰 거 사고 싶어서. 옵션 조금 조절하면 7천만 원이면 될 것 같아.
그래, 그럼 당신 맘대로 차 사고 우리 전셋집 빼서 이사 가자.
이사라니 어디로? 당신 돈 없다면서 우리가 이사를 가긴 어디로 가? 전세 계약도 아직 1년 남았는데.
어디긴 어디야. 전세 빼고 월세로 이사 가야지. 옆 동네 산꼭대기 반지하 원룸으로 이사 가자. 전세금 돌려받는 걸로 벤츠를 사던 제네시스를 사던 맘대로 사.
아니, 차는 그냥 할부로 사면 되는데 뭐하러 월세로 이사를 간다고 그래?
할부가 더 돈 많이 드니까 그냥 이사 가는 게 맞아. 어차피 당신은 차만 멀쩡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우리가 전세에 살던 월세방에 살던 그건 중요한 것도 아니잖아.
차 때문에 이사 간다고 하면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생각하겠냐? 할부 좀 쓰면 되는데 집까지 빼서 이사 가는 건 아니지.
우리 수준이 딱 그 정도밖에 안 된다니까? 뭐? 7천만 원? 이 집 전세금이 1억 5천인데 7천만 원짜리 차를 사겠다고? 할부를 얼마나 쓸 생각인데? 그거 갖고 나면 당신 월급 남는 거나 있어?
사람을 무슨 생각도 모자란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네? 됐다 됐어. 나는 평생 늙어 죽을 때까지 이 차만 탈 테니까 집을 사던 뭐라던 당신 맘대로 해. 진짜 이래서 친구들이 결혼 천천히 하라고 할 때 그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.
나도 더 이상 나쁜 사람 되고 싶지 않아. 당분간 친정에서 지낼 테니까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.
내가 차 안 산다고 내가 포기하겠다니까?
누가 뭐래? 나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더 이상 이야기하기 싫어. 당신 얼굴 보기도 싫으니까 좀 떨어져 있자고.
왜 그래? 내가 미안해.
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. 술 먹고 다음날 무단결근을 하다가 잘리던지 차를 외제차로 바꾸던지 마음대로 하고 살라고. 나는 부모님 댁에서 당분간 지내면서 생각 좀 정리하고 있을 테니까.
애도 아니고 우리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조금 기분 나쁘다고 처가댁에 가는 게 어디 있어?
당신 하는 짓이 더 애 같아. 덩치만 컸지 애들보다 못하다고. 그냥 각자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자.
여보, 내가 잘못했어.
저는 그 이후 일주일 동안 집에 들어가지 않고 친정부모님 댁에서 지냈어요. 남편이 매일같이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싹싹 빌고 집에 돌아오라 하더라고요. 결국 제 부모님 앞에서 무릎 꿇고 앞으론 정신 똑바로 차리겠다고 각서까지 썼습니다. 늦게 술 마시고 돌아다니지도 않고 우리 명의로 집 살 때까지 자동차 타령도 그만하기로 했죠. 저도 이번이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 또 헛소리를 하면 그때는 정말 결혼 생활 정리하려고요. 참을 만큼 참았고 이번이 정말 마지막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